자, 돈 좀 벌었네.
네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재민입니다. 예.
어?
일단 그 추모공원 갔다가 예, 지금
선생님 돈, 어?
12만 원,
왜
레스토랑으로
14만 원. 아니, 그게 16만 원.
12만 원이요?
돈가스 먹으러 왔습니다.
16만 원이다가, 16만 원이다.
예, 돈가스 여기 보이시죠?
아빠가 한 4만 원,
아니지,
예,
4만 원 있는,
12만 원이지.
이렇게 조카들이랑 예, 가족들끼리 이렇게 돈가스 먹으러
왜 12만 원이야?
고모가 5만 원,
왔습니다.
응.
민수 오빠가 2만 원.
맛있다.
2만 원 줬구만?
예,
그래.
5만 원이 아니라?
이것은 이탈리안 돈가스, 이것은 그냥 돈가스,
2만 원.
더러운 놈 새끼야. 돈 5만 원 주지.
이것도 그냥 돈가스,
끝난다.
돈이 없대.
낙지 볶음, 낙지덮밥
<clears throat> 12만
돈이 없.
이렇게 조촐하게 먹고 있네요, 가족들끼리.
원에다가, 그럼 16만 원이네?
이게 조출이냐?
예.
먹고 자았어. 아니, 조금만 줘. 아니, 조금만 여기다 줘.
너 자꾸 이렇게 할래?
예, 빵이 나오네요. 예.
응.
나?
왜 그래?
서비스로 나오는 건지 돈가스 먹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제가
엄마 밥도 안 먹었잖아.
아니, 나 조금만.
엄마 배고프다고.
어?
좋아? 여우리 쳐?
우리 예, 가족들은 예, 얼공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? 여우라, 줘?
네, 지금 여기 조카 예, 이탈리안 돈가스 지금 자르고 있는 예,
어? 약속해, 할아버지. 안
아우.
영상.
먹겠습니다. 하고 빨리. 어저께도 약속했잖아. 안 먹을게요, 약속해.
안녕.
응.
예,
빨리.
안녕하세요.
빨리.
누나.
그래서 먹고 이제
할아버지 약속했잖아. 네가 어저께부터 저도 안 먹는다고. 그래서 어저께는 저도 안 먹었잖아.
예, 저는 집으로 예,
안 먹었지?
나도 좀 이거
들어가야죠.
어?
예,
줘.
안 먹었어?
지금 이제 설도 다 지났으니까
저도 안 먹었지? 여우리? 대답해봐.
이불 뒤집어 쓰고 먹었어.
아무쪼록 우리 시청자분들 예, 식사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예, 여기서
어!
여우라, 밥 먹었어, 안 먹었어?
그만,
먹었어, 안 먹었어?
여기서 방종이 아니죠. 예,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예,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.
바이.
야.